오늘은 타이어를 교체하러 가는 길입니다. 이제 겨울도 되었고 날씨도 추워지면 타이어의 제동 성능이 떨어질 수 있어서 겨울에도 성능이 좋은 타이어로 교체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벤츠 eqa에 장착되어 있는 타이어는 순정 서머 타이어입니다. 브랜드는 브리지스톤 타이어입니다. 타이어 사이즈는 이백삼십오, 오십오, 십팔입니다. 타이어를 교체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장착되어 있는 순정 서머 타이어 브리지스톤은 겨울철에 눈길이나 빙판길에 미끄러질 위험이 굉장히 높다고 하더라고요. 그렇다고 윈터 타이어로 교체하기에는 겨울을 지나고 나면 또 타이어를 교체해야 하니까 사계절을 모두 유용하게 장착해서 탈 수 있는 올웨더 타이어를 장착하려고 합니다. 타이어 제품은 미쉐린 크로스클라이밋 투라는 타이어예요. 장착점은 코스트코 타이어 센터에 가서 하려고 해요. 저는 코스트코 온라인 쇼핑몰에서 미리 타이어를 구입 후에 장착점을 지정해서 장착하러 가고 있습니다. 타이어 구입 비용도 코스트코 온라인몰에서 구입을 하면 오만 원 할인 쿠폰도 주고 장착 비용도 무료라고 해서 온라인에서 구입을 했어요. 겨울이고 눈도 오고 하니까 동호회 카페를 찾아보니까 순정 타이어를 끼고 겨울에 운전을 하면 눈이 안 오면 크게 상관이 없을 수도 있지만 눈이 올 경우, 또 빙판길을 갈 경우, 또 미끄러운 경사 도로를 갈 경우에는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더라고요. 가족이 타는 차니까 걱정이 되기도 하고 비용이 조금 들지만 가족들의 안전을 위해서 교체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찾다 보니까 미쉐린 크로스클라이밋 투라는 타이어가 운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하더라고요. 윈터 타이어는 아니지만 미끄러움이나 눈길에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고 평상시 운전할 때도 소음도 적고 운전하는데 불편함도 없다고 해요. 타이어의 무늬가 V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눈이나 빗물의 배수가 잘 돼서 제동 능력이 뛰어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미쉐린 크로스클라이밋 투 타이어가 일단 타이어 매장에서는 구하기도 참 힘들고 인기도 많은 것 같고 재고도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확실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코스트코 타이어 센터에서 구입하는 게 가장 빠르고 확실하고 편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이더라고요. 코스트코에 도착을 했고요. 타이어 센터로 왔고 직원분이 나오셔서 설명을 해주시네요.
차 안에 두시면 되고요. 요거 연락처 알려주시면 작업 끝나고 전화 드릴게요. 작업 마치고 전화 드릴게요. 그냥 시동 끄고 차키만 안에 두세요. 한 시간 조금 전후로 끝날 것 같아요.
타이어를 교체하는 동안 코스트코에서 장을 봤어요. 코스트코에서 타이어를 교체할 때 장까지 볼 수 있어서 한석이조인 것 같아요.
장보는 계획과 타이어 교체 계획을 잘 세우면 코스트코에서 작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시식 코너에서 시식도 하고 나름 시간 보내기도 좋네요. 장보기를 마치고 다시 타이어 센터에 왔어요. 조금 일찍 도착했네요. 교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드디어 새 신발로 갈아 신었네요. 이백삼십오, 오십오, 십팔 사이즈의 미쉐린 크로스클라이밋 타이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타이어의 무늬가 V자로 되어 있죠. 앞뒤 타이어 네 짝 모두 교체를 했어요. 그리고 직원분이 또 설명을 해주시네요.
사인 한 번만 해주시고. 교환 타이어 보증기간은 오 년이에요. 펑크 수리랑 위치 교환 무상으로 진행해드리는데 위치 교환은 키로수 만 오천마다 도와드릴 거예요. 지점 편하신 지점으로 방문하시면 되거든요. 종이 그냥 보관하셨다 보여주시면 작업 바로 진행해드릴게요.
타이어 교환을 다 마쳤고요. 오 년 보증을 해준다고 하고 만 오천 킬로미터 운행할 때마다 타이어 위치 교환을 해준다고 하고 펑크 수리도 무상으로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이 종이를 가지고 오면 바로 작업을 해준다고 하니까 서비스 면에서는 친절하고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럼 타이어를 교체했으니까 운전의 느낌이 어떤지 느껴봐야겠죠. 우선은 코스트로 주차장을 빠져나갈 때 핸들을 돌려보니까 타이어가 주차장 바닥을 회전할 때마다 소음이 들리는데 이게 새 타이어여서 그럴 수도 있고 타이어의 무늬가 소음을 일으키는 원인일 수도 있겠네요. 주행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순정 타이어에 비해서 타이어 구르는 소리가 더 들리긴 하네요. 근데 개인적인 느낌은 이 타이어가 노면에 더 잘 붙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밑에서 잡아 당긴다고 할까? 어쨌든 순정 타이어는 앞으로 잘 튀어나가고 잘 미끄러져 나간다는 느낌이 있고 악셀에서 발을 떼어도 타력 주행이 굉장히 잘 유지된다고 느꼈다면 이 타이어는 신발에 비유하자면 워커를 신은 것 같은 느낌의 접지력을 보여주네요. 굉장히 두꺼운 고무바닥이 깔려있는 신발을 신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지금 미끄러져 본 상황은 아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끄러지지 않을 것이라는 신뢰를 저한테 이 타이어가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핸들이 순정 타이어에 비해서 타이어의 구르는 느낌이나 노면의 느낌을 더 직관적으로 느끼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타이어에서 베이스음처럼 큰 소리는 아니지만 저음의 소리를 좀 내는 것 같아요. 제동의 느낌도 느껴보면 순정 타이어에 비해서 같은 제동거리에서 제동한다고 가정해보면 미쉐린 타이어가 훨씬 더 빨리 속도가 줄어든다고 느껴지고 좀 더 강하게 제동이 걸린다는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오늘은 코스트코 타이어 센터에서 미쉐린 크로스클라이밋 투 타이어 교체 영상을 찍어봤고요. 사계절 교체 스트레스 없이 안전하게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마음도 놓이고 기분도 좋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올웨더 타이어 또는 미쉐린 크로스클라이밋 타이어 검색해보시고 교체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